오늘 유명한 시편 1편 1절이에요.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. 여기서 말하는 악인은 도적질하고 강도질하는 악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생각으로 하나님이 어디 있어? 이 세상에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 내가 힘써서 얻고 사는 거지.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악인이에요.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. 성경이 말하는 죄인은 누군지 아세요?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 죄인입니다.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대요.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행복을 얻고 잘 사는 거야. 하나님이 왜 필요해요? 오만입니다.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악인에게 오만한 자의 자리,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는 건 이건 어떻게 보면 소극적 말씀이에요. 적극적인 방법이 따로 있어요. 그게 뭐냐 하면 정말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. 그러면서 본문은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. 묵상은 뭔가요? 성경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지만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그게 묵상이에요. 마음속에 두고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 묵상한 것을 지키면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. 아멘? 그래서 마지막에 성경을 이렇게 얘기하죠. 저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 같으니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할 것이요 때를 따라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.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의외로 심플합니다. 복 있는 사람은 소극적으로는 악인의 꾀를 따라가면 안 되고 죄인의 길에 서면 안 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는 결코 앉으면 안 돼요. 근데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듣기를 좋아하고 그 말씀을 읽기를 기뻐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하면 그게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